요즘 트로트계에서는 한 가수의 따뜻한 집 선물 소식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주인공은 바로 미스터트롯3에서 차지한 손빈아, 본명 손용빈, 33세. 이름만으로도 묘하게 선한 이미지를 풍기는 이 가수가 지난 5월 1일 자신의 아버지에게 선물하기 위해 서울 외곽의 전원주택 한 채를 마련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의 마음을 훈훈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사실 대중예술인이 성공하면 가족에게 집 한 채 정도는 선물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기도 하지만 손빈아가 이번에 준비한 이 집에는 단순한 재산 증식과는 다른 특별한 드라마가 담겨 있습니다. 그가 효심의 결정체라고 직접 표현할 정도로 가족을 향한 오랜 꿈을 실제로 이루어냈기 때문이죠. 손빈아는 지리산 자락하동에서 태어나 자연과 함께 자라온 사람입니다. 어릴 적부터 산은 그에게 삶의 학교였고 어른이 되어서도 스스로를 달래주던 쉼터였습니다. 그러나 정작 그의 어린 시절은 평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부모님의 이혼으로 인해 아버지 손종인 씨 밑에서 남매가 함께 살았는데 아버지는 한때 군의원으로도 활동했으나 이후 하동에서 대봉감 농사를 짓게 되면서 크고 작은 어려움에 부딪혔습니다. 농작물은 늘 병해충이나 기상이변, 유통 문제 등 예상치 못한 난관이 도사리고 있기 마련이니까요. 이런 상황에서 손빈아는 고등학교 시절부터 마트 정육 코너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집안 살림에 조금씩이라도 보탰습니다. 어린 소년이 힘든 노동 현장에서 손에 굳은 살이 박일 만큼 일했으니 훗날 그 손에 마이크가 쥐어지고 전국의 팬들이 귀를 기울이게 될 줄은 정작 본인도 상상하지 못했을 겁니다. 물론 트로트 팬들에게는 그가 미스터트롯3에서 선을 차지한 감성 보컬리스트 또는 독특하고 매력적인 창법으로 주목받은 인물로 기억될 겁니다. 그러나 사실 그의 도전기는 훨씬 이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오디션에서 떨어지고 심지어 출연분이 통편집되어 버리는 아픔까지 겪었지만 그는 그럴 때마다 산으로 올라 백두대간을 종주하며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호흡이 길어지고 마음이 단단해졌다라고 그는 말합니다. 결국 그 인내의 시간은 미스터트롯3 무대에서 꽃을 피웠죠. 강렬한 고음부터 진심 어린 발라드, 팀 미션에서의 하모니까지 라운드마다 안정적인 실력을 인정받은 끝에 그는 결승에서 당당히 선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그 치열한 경쟁이 끝나고 손빈아가 가장 먼저 떠올린 건 화려한 조명이나 거액의 상금이 아니었습니다. 아버지가 더 이상 고생하지 않도록 편히 쉴 수 있는 집을 마련해드리고 싶다는 마음이 먼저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4월 말께 계약을 마치고 5월 초에는 아버지에게 직접 열쇠를 건넸습니다. 그 전원주택은 자연이 가까우면서도 병원이나 마트, 교통시설이 잘 갖춰진 곳을 기준으로 고심 끝에 찾았다고 합니다. 내부 인테리어 역시 아버지 취향에 맞춰 꼼꼼히 손봤다니 사소한 디테일까지도 효심이 깃들어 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아버지와 형제들이 다 함께 살고 싶다는 것이 그의 소망이었고 실제로 5월 말쯤 이사를 계획하며 조금씩 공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하네요. 이 집 선물 뒤에는 막내 동생의 영향이 결정적으로 작용했다는 사연도 있습니다. 손빈아보다 9살 어린 막내 동생이 형의 노래에 진심으로 감동받았다는 말을 아버지에게 전했고 그걸 계기로 아버지가 손빈아의 가수 도전을 흔쾌히 허락했다고 합니다. 그때 막내 동생이 없었다면 아마 저는 공무원 시험을 계속 준비하고 있었을 거예요라는 말에서 그의 꿈이 이루어지기까지 가족의 응원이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 실감할 수 있습니다. 재미있는 에피소드도 하나 있습니다. 미스터트롯3 경연이 진행되는 동안 대부분의 참가자들은 긴장과 체력 소모로 체중이 빠졌는데 오직 손빈아만 체중이 증가했다고 하더군요. 무대 위에선 파워풀한 고음으로 청중을 압도하지만 무대 뒤에서는 한 끼도 남기지 못하는 음식 애호가라고 합니다. 어린 시절 할머니께서 밥을 남기면 복이 달아난다고 늘 말씀하셨던 게 습관처럼 몸에 배었다는데 그런 소소한 부분까지도 왠지 가족을 먼저 생각하는 그의 모습과 겹쳐 보입니다. 코로나19 시기에도 그는 생계를 위해 의류 포장 아르바이트를 했고 그 과정에서 함께 일하던 동료나 지인들에게 마음이 담긴 작은 선물을 전했다고 합니다. 그 따스한 에피소드가 방송에서 공개되면서 의류회사 대표가 감동을 받아 손빈아를 자사 광고 모델로 발탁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기도 했죠. 누군가는 대형 무대에서 스포트라이트를 받아 스타가 되지만 손빈아는 그의 소박하고 인간적인 삶 자체로 빛이 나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가 가족을 위해 집 한 채를 마련했다는 뉴스가 전해지자 각종 팬카페와 SNS에서는 진정한 효자다, 삶 자체가 드라마다라는 반응이 연일 쏟아졌습니다. 이 시대에 이런 아들이 있다니 눈물이 난다는 댓글이 줄줄이 달렸고 이제 손빈아를 응원하는 이유는 단지 노래가 아니라 그 사람 자체라는 팬들의 고백도 이어졌습니다. 재미있는 건 팬들 중 일부가 아예 집에 빈방 있으면 저도 같이 살면 안 되나요? 같은 농담 반 진담 반의 글을 올리며 잔뜩 들떴다는 점이에요. 내 인생 최종 목적지는 손나집, 손빈아 플러스 집, 이다 라는 말까지 등장했다는데 그만큼 그의 집 선물 소식이 팬들에게 같이 살고 싶은 가수라는 상상력을 자극한 모양입니다. 손빈아 역시 방송 인터뷰에서 필요하다면 집을 증축해야죠.
다 같이 살면 얼마나 좋겠어요. 라는 농담 섞인 대답으로 화답했는데 이 한마디가 온라인 커뮤니티를 들끓게 만들었습니다. 그 이후 팬카페 가입자가 일주일 만에 1.6배나 증가했다고 하니 노래 한 곡 안 내고도 인기가 폭발한 셈이죠. 심지어 팬들은 가상으로 비나하우스 설계도를 만들어서 1층은 부모님 공간, 2층은 뮤직 스튜디오 겸 야식 공간, 3층은 팬클럽 간부 숙소, 4층은 팬 숙소, 옥상은 콘서트 리허설 겸 바비큐 파티장 같은 황당하면서도 귀여운 계획을 세워 올려놓고 있습니다. 진짜 이거 사업하면 대박나지 않을까 하는 우스갯소리도 심심찮게 보이는데 그만큼 팬들도 손빈아와 한 번쯤 동거 해보고 싶을 만큼 그를 가깝고 따뜻한 사람으로 느끼고 있다는 뜻이겠죠. 흥미로운 건 손빈아가 정말로 이런 말들을 립서비스처럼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과거 한 지방 행사에서 고령 팬 3명이 장시간 줄 서 있자 손빈아가 직접 그분들을 자기 차에 태워 행사장 안으로 모셨고 공연이 끝난 뒤에는 간단한 식사를 함께했다는 미담이 전해집니다. 매니저나 스태프가 대신 챙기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직접 조심히 돌아가셔야 한다며 음료와 간식까지 챙겨드렸다고 하니 현장에서 이를 목격한 사람들은 진짜 효자, 진짜 천사가 따로 없다고 극찬했다고 합니다. 그의 SNS를 보면 다른 스타들이 올리는 세련된 셀카나 멋진 무대 장면보다도 팬들과 함께한 일상사진이 더 많습니다. 팬이 직접 싸준 도시락, 손뜨개로 만든 목도리, 손편지, 이런 작은 것들까지도 꼬박꼬박 인증하며 고마움을 표하죠. 한 예능 프로그램에 팬이 만들어준 가방을 들고 등장해 방송 화면에 당당히 잡힌 적도 있는데 팬들은 그 순간을 전설의 캡처 장면으로 떠받들고 있습니다. 그 가방에 담긴 팬심을 그대로 들고 나오는 게 얼마나 감동이냐면서요. 보통 스타들은 팬들과 일정한 거리를 두고 신비감을 유지하곤 하는데 손빈아는 오히려 모든 것을 공유하며 나와 팬은 같은 시간을 사는 친구 같은 존재라고 말합니다. 그래서일까요? 그의 태도에 반한 팬들은 점점 늘어나고 있고 그를 트로트계의 유재석, 팬들과 한집 살림하는 가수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방송가도 이런 그의 매력을 놓치지 않으려 하는 듯합니다. 한 예능 작가는 손빈아를 중심으로 팬들과 한 달 동안 실제로 함께 살아보는 프로그램을 구상 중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가제는 우리 비나랑 살아요라나? 그 기획이 실현된다면 어쩌면 팬들이 실제로 손빈아 하우스에서 생활하면서 매일 음악을 듣고 함께 식사하고 아침 산책을 함께할지도 모르죠. 대중은 이제 단순히 노래만 잘한다로는 만족하지 못하는 시대가 되었고 마음으로 진솔하게 연결되는 과정을 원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손빈아의 삶과 태도는 지금 시대에 꼭 필요한 공감의 아이콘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5월 말쯤이면 아버지와 형제들이 그 전원주택으로 입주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집은 말 그대로 가족을 위한 공간이지만 어느 한편 문이 활짝 열려 있어 팬들이라면 언젠가 초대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갖게 만듭니다. 노래가 울려 퍼지고 따뜻한 밤의 냄새가 함께 나는 곳이라는 표현이 너무나 잘 어울리는 장소죠. 실제로 손빈아는 저 혼자 사는 집이라면 무슨 재미가 있겠어요? 함께 모여서 이야기하고 노래 부르고 누구든 오가는 그런 집이 제 꿈이에요라며 웃었다고 하니 듣는 사람조차 마음이 훈훈해집니다. 이렇게 효심에서 시작된 손빈아의 전원주택 이야기는 알면 알수록 가족애와 팬사랑이 한데 어우러진 특별한 프로젝트처럼 느껴집니다. 팬들은 다음 층은 우리를 위해 비워두겠다는 그의 농담 섞인 말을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그런 모습이 마치 새로운 문화처럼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온라인 공간에서는 우리가 상상하는 비나 하우스의 모습을 재구성해 올리는 글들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댓글 반응도 폭발적입니다. 어떤 이는 진심은 공간을 만들고 공간은 사랑을 만든다고 하더군요. 그 말처럼 손빈아가 지은 이 집이 앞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묶어줄지 기대하게 됩니다. 혹시 여러분도 손빈아 하우스에 초대받는다면 어떤 방에서 무엇을 하고 싶으신가요? 1층에서 가족과 함께 식사를 즐기고 2층에서 라이브 노래를 듣고 3층에서 팬들과 모여 파티를 하고 옥상에서는 바비큐를 즐기며 별을 보는 풍경. 듣기만 해도 가슴이 몽글몽글해집니다. 오늘도 이렇게 손빈아와 관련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노래만큼이나 그가 들려주는 인생 스토리 역시 깊은 감동과 웃음을 주는 것 같아요. 만약 여러분도 이 이야기에 흥미를 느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 이 채널과 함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손빈아처럼 마음이 따뜻해지는 소식들을 찾아 전해드리겠습니다. 본인도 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 사는 즐거움을 느끼고 싶다고 말한 만큼 앞으로 그의 삶과 음악을 통해 어떤 새로운 함께 살기의 문화가 펼쳐질지 궁금해지지 않으시나요? 사실 매일같이 화려한 뉴스가 쏟아져 나오는 연예계에서 오히려 이렇게 인간적이고 사소한 디테일이 묻어나는 이야기는 더 귀하고 애틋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가 팬들과의 공감대를 형성해 또 다른 스토리를 만들어내는 건 요즘 시대의 엔터테인먼트에서 가장 가치 있는 순간이 아닐까 싶네요.
과연 한 달 후 혹은 1년 후에는 손빈아 하우스에 또 얼마나 많은 사랑의 층이 추가되어 있을까요? 아마 5층, 6층, 7층이 되어서도 이건 팬들을 위한 공간이에요라고 말하며 환한 미소를 짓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제 곧 다가올 5월 말, 손빈아와 아버지, 그리고 형제들이 한 지붕 아래에서 함께 웃는 모습이 상상만으로도 뭉클하고 아름답습니다. 그곳에서는 가족의 따뜻함, 그리고 찾아오는 팬들에게 전해지는 환대가 조화를 이룰 것이고, 멀리서도 그 집에서 울려 퍼지는 노랫소리를 듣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말 그대로 삶과 음악과 사랑이 하나로 어우러진 생생한 현장이 될 테니까요. 혹시 언젠가 손빈아가 공식적으로 집에 방문해주세요라고 선언하는 순간이 온다면 과연 얼마나 많은 팬들이 줄지어 달려갈까요? 세상에 수많은 스타들이 있지만 함께 먹고, 함께 웃고, 같은 공간에서 살자고 말하는 가수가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바로 이 점이 손빈아의 특별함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부분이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그런 진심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이 그의 노래에 귀 기울이고 그의 일상의 마음을 나누려 하는 것이겠죠. 그래서인지 이번 집 선물 소식은 단순히 성공한 가수의 효도라는 차원을 넘어 한 사람의 인간미와 배려, 그리고 그를 둘러싼 사람들의 선한 에너지가 얼마나 큰 감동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여실히 보여준 사례로 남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진심은 공간을 만들고 그 공간은 결국 사랑이 된다는 말처럼 손빈아가 마련한 이 전원주택이 앞으로도 오래도록 사람들의 추억과 웃음으로 가득 채워지길 바랍니다. 그곳에서 팬들과 가족이 함께 식사를 하고 밤에는 작은 콘서트가 열리고 또 어떤 날은 서로 고민을 나누며 마음을 나누는 공간이 되기를, 그것이야말로 손빈아가 꿈꾸는 집의 완성형일 테니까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여러분만의 비나 하우스 상상도 댓글로 들려주세요. 언젠가 정말로 그 상상이 현실이 될지도 모르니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따뜻하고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